오늘 본문은 모세의 인생에 세 가지 길이 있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궁궐을 향한 여정, 그리고 미디안을 향한 여정, 그리고 마지막의 여정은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한 여정, 이렇게 세 번째 여정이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궁궐을 향한 여정은 모세가 일부러 한 것은 아니지만 그 여행 자체는 정체성을 상실한 여정이었습니다. 자신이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 또 자신이 알 수 없었지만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되찾는 길이기도 했습니다. 애굽 사람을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치면서 그는 왕자로서의 특권을 상실하는 두 번째 여정을 갖게 되고요. 그 두 번째 여정은 모세의 모든 것을 상실하게 만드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정이 가나안을 향한 여정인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노예에서 주인으로 회복되는 여정이었습니다. 우리의 여정길에는 상실하는 여정도 있고 회복하는 여정도 있는데 여러분의 여정은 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회복의 여정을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회복의 여정은 가인, 라멕, 니므롯으로 대표되는 이 이방 문화를 낯설게 여기는 과정입니다. 이 낯설게 여긴다라는 말은 적응하지 못한다는 말이 아니고, 이 낯설게 여긴다라는 말은 이 땅이 내가 살 곳이 아니고 내가 궁극적으로 살아야 되는 곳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다라는 인식을 갖는 것, 그게 낯설게 여기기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뜻입니다. 이 땅이 만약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라고 한다면 이 땅을 낯설게 여기면 안 되겠죠. 이 땅은 내가 살 곳이니 내가 철저하게 잘 적응해서 살아야 되는 땅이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이 땅은 우리가 나그네로서 살아야 되는 땅이기 때문에 낯설게 여기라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 주인인 성도들에게는 이 땅은 낯선 문화, 낯선 땅, 우리의 영혼을 힘들게 하는 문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문화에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 주인공으로는 적응하기가 어렵고 늘 낯설게 여겨야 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오늘 말씀에서 소개하고 있는데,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이 말씀은 먼저는 옛 것이 지나갔다라는 기쁨이 담겨 있는 겁니다. 옛 것은 지나갔다. 끝났다.
이제는 새로운 것이 도래했다라는 기쁨이 담겨 있고요. 또 이 새 것 앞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낯선 것에 대한 놀라움. 이제는 그 낯선 것은 우리가 적응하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 하나님 나라 삶에 대한 놀라움, 그것이 담겨 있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말씀 속에 담겨 있는 뜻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삶에 대한 경이로움, 지난 삶에 대한 무의미, 그것이 담겨 있는 말씀이 이 말씀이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궁궐로 향하는 여정은 물질에 대한 기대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나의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여정이고 그 길입니다. 미디안 광야로 가는 길은 훈련은 있지만 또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계기는 있겠지만 나에게는 고통이 따르는 여정입니다. 그곳으로 가는 여정에는 우리가 누렸던 모든 특권을 다 상실하는 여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여정은 모든 것이 회복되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었고 내가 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아는 여정이었다라는 것을 이 모세를 통해서 우리는 배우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여정 속에 있는고 하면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여정 속에 있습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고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는 여정이고 또 내가 내 자리를 찾아가는 여정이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여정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그 의미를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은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여정 속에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주신 내 자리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교훈을 우리가 오늘 생각하자면 사람에게 낯선 것은 여러분 어떤 마음을 유발하나요? 낯선 것은 항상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을 유발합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망설이게 되고 실천하는 데 어려움을 갖게 됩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그는 낯선 것 앞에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늘나라를 향해서 가는 길에 이 땅에 낯선 것은 항상 낯선 것으로 여기고 하나님을 믿는 결단하는 용기는 버리지 않았던 사람, 그 사람이 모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낯선 것 앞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건 이 땅의 문화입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용기를 가지고 결단해야 되는 하나님 나라의 문화 앞에서는 철저하게 적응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의 틀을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낯선 상황에서 내 결점까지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굉장히 더 곤란해지겠죠. 그 내 결정적인 약점이 뭐냐? 열등감입니다. 모세도 지금 이 열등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보내지 말고 보낼 만한 사람 보내십시오. 결정적인 이 말이 나오게 된 원인은 열등감입니다. 하나님, 나는 말이 어눌합니다. 나는 바로 앞에 못 섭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이 열등감. 이 열등감에 떨어, 떨고 있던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또 우리도 사람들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열등감이 어느 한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나라도 하여튼 이 열등감 때문에 많은 병폐가 있었던 민족이고 나라입니다. 시골과 도시의 경계가 분명했고, 예전에는 시골 사람, 서울 사람 이런 선이 분명히 그어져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또 우리는 심한 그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 위해서 애를 쓰기보다는 이 열등감을 극복하지 못하고 그 열등감을 감추기에 급급했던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열등감은 감춘다고 해서 감추어지는 것도 아니고 감춘다고 극복하는 것이 되는 일이 아닙니다. 열등감은 극복해야 됩니다. 감추지 마십시오. 이걸 감추기 위해서 우리가 가면을 쓰게 되는데 그 가면이 뭐냐? 저는 제일 먼저 우리 사람들에게 쓰는 이 열등감의 가면은 완장의 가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완장의 가면은 팔뚝에 완장만 차면 사람이 달라지는 분들, 이 열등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면을 쓰는 겁니다. 자기의 열등감을 극복하지 못하니까 완장만 차면 직분을 계급으로 생각을 하고 섬김의 도구로 생각하지 않고 무례해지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부리려고 하고 사람들이 마치 자기 휘하에 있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 열등감을 극복하지 못하고 이 열등감을 감추려고 하는 완장의 가면을 썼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직분은 섬김의 도구이고 직분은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힘입니다. 사람을 부리라고 주신 힘이 아니라 사람 위에 군림하라고 하시는 힘이 아닙니다. 이건 어디에서나 어느 계통에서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완장의 가면을 쓰지 마시고 열등감을 극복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면이 있습니다. 그 가면이 뭐냐면 바로 선지자 가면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 약점을 감추기 위해서 한국 교회와 한국 지도자들, 한국 성도들을 무조건 다 입만 열면 썩었다고 비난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선지자 가면입니다. 입만 벌리면 한국 교회를 욕하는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입만 벌리면 다른 교인을 욕합니다. 다 열등감을 극복하지 못한 분들이죠. 이런 것들이 다 선지자 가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 가면을 여러분들 벗어버리고 열등감을 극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실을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겠죠. 현실은 정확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이 뭐고 단이 뭐고 강이 뭐고 약이 뭔지를 분명하게 보고 선후가 뭔지를 분명하게 보고 그걸 분별해서 말하고 행동하는 열등감을 극복한 사람이 되어야 되지, 그걸 극복하지 못하고 무조건 입만 열면 욕하고 입만 열면 비난하는 이런 선지자 가면을 쓴 사람들, 자기 혼자 의로운 척하는 분들, 이게 다 열등감을 극복하지 못한 까닭입니다. 또 하나 우리 한국교회가 앓고 있는 병 중에 하나가 큰 교회, 대형 교회 가면입니다. 그래서 대형 교회를 가면 무책임할 수 있는데도 그 그늘 속에 숨어서 그 대형 교회 크기만큼 자기 신앙도 크다라는 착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그늘 밑에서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 하다가 그만 허울 좋은 늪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런 분들 보셨어요? 봤습니다. 그런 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교회 다니십니까? 그러면 그 교회를 이야기하면서 그 교회만큼 자기 신앙도 큰 것처럼 허울 좋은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 한국 교회가 이런 대형 교회 가면 앞에 참으로 많은 분들이 숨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 여러분 아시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이 뭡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하나님의 속한 백성들이고 소유된 나라다. 그러니 어두운 데서 불러, 불러내서 하나님이 아름다운 덕을, 하나님의 기이한 빛을, 빛을 선전하게 만들려고 너희를 택했다. 소유된 나라로 만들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괜한 열등감에 빠져야 될 이유가 없는 분들입니다. 다 똑똑하고 다 잘났고 다 하나님이 이뻐라 하시는 분들이지 하나님이 버린 사람들이 아닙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소유된 나라입니다. 그런데 왜 쓸데없는 열등감에 빠져서 보낼 만한 사람 보내라고 하는 이 모세와 같은 소리를 하느냐, 이걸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가장 멋지고 가장 잘나고 가장 열심히 살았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열심히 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처럼 새벽 제단 쌓아가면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박수받아 마땅하고 여러분이 앞으로 달려나갈 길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쓸데없는 욕심, 열등감에 빠지지 마시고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다. 그의 소유된 백성이며 택하신 족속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앙의 자긍심을 가지시고 하나님 앞에서 꾸준하게 이 땅의 문화는 낯설게 여기되 하나님 나라는 늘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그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교훈을 여러분 가슴속에 잘 담고 적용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데 어떤 적용을 하실 겁니까? 여러분, 내 입이 어눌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론을 준비하셨습니다. 내 지혜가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미리암을 통해서 하늘 가는 길을, 모세가 가야 될 그 길을 적절하게 미리암이라고 하는 누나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 돕던 이들이 모세를 비난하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다 처리했습니다. 걱정할 것 없습니다. 힘든 게 실패가 아닙니다. 힘든 것은 힘든 것이고 실패는 다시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교육의 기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처럼 열등감에 빠지지 마시고 힘든 건 힘든 거. 그리고 여러분, 실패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이지 힘든 것이 아닙니다. 힘든 것과 실패를 잘 구분해야 되고요. 또 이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되는 것, 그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야 될 길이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이 저에게는 오늘 이 말씀이 주는 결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뭡니까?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과 그 생각대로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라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지혜라고 생각하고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땅한 지혜, 생각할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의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의 생각에 대해서 낯선 생각 가지는 것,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익숙한 생각을 가지는 것, 그게 필요하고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 믿음의 분량만큼 그 크기만큼 지혜롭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분량은 너무나 크고 훌륭하다는 거죠.
그만큼 생각하십시오. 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과 크기만큼 여러분 생각하셔서 항상 축복합니다. 한우리 가족 여러분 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열등감의 가면은 벗어버리고 모세처럼 보낼 만한 사람 보내세요, 이렇게 그 자리를 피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언지를 깨닫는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그 여정 속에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나는 소유된 백성이고 택하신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자긍심을 가지시고, 하나님 실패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믿음의 분량만큼 지혜롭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주신, 제가 드린 여러분들에게 말씀, 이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기, 이 낯선 것은 낯선 것으로 이 땅의 것을 생각하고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처럼 믿음의 분량만큼 지혜롭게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